운명인가 시신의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신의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좋습니다. 끝날 듯 끝날 듯 끝나지 않는 것이 미오 프라텔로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잠깐 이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죠? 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슨 노래를 부르지?
아,
쿤, 군만두, 군만두.
네.
그 극중, 극중에 있던 군만두라는 노래를 잠깐 배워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만두.
좋죠?
예?
네, 좋습니다. 아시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같이 한번 무반주로 불러보고 그동안 모르시는 분들은 잽싸게 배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죠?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죠?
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시작! 군만두, 콜롬비아 립, 아, 아, 이 No Italian ravioli 뭔가 좀 다르게 하면 재밌잖아요, 그죠?
어떻게?
No Italian ravioli 시, 시, 시작. One, no. <laughs> 시작. No Italian ravioli. 한 번 더. No Italian ravioli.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군만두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예! 까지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예! What the 박자 헷갈리지? <laughs> No Italian 라비올리 예!
왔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헷갈리니까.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예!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군만두.
우짜짜짜짜 이! 예, 좋습니다. 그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맞지? 뭐지? 맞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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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니지. 라스베가스 카지노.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그거 하고 싶어?
만두 만두.
어, 그럼 하고 싶으면 하자. 하고 싶으면 하자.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 하시면 됩니다.
괜히 탈출시켰다.
<laughs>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디! 이때 이렇게 반짝반짝 같이 해주시면 어, 뭔가 우리가 여기가 밤하늘이 된 것 같고 그래요. 어? 우리가 별이 된 것 같고 뭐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좋죠?
예.
왕별하고 싶었어.
뭔 별?
왕별.
왕별.
좋네요.
<laughs> 이런 순, 순진한 순수한 녀석. 자, <laughs> 그 다음 뭐지? 라스베가스 카지노. 다음 그 다음 라스베가스.
넘어가는
하나, 둘, 시작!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예, 소리 질러! 이렇게 다음 노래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 만두 만두 우리가 하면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어, 네.
네, 네, 만두. 무슨 만두 좋아하세요?
저요?
네. 잠깐 들은 것 같아. 야끼만두! 야끼만두 맛있더라.
어,
무슨 만두 좋아하세요? 어, 너도 들은 것 같은데 안 들었나?
군만두.
군만두요. 예. 그렇군요. 네. 좋아요, 군만두. 어, 저는 찐만두 좋아합니다.
아.
우리 셋 다 다른 만두를 좋아하네요.
네, 다행이네요.
이렇게 세상은 다양하게 살고 있습니다.
야끼만두는 뭐가 달라요?
네?
야끼만두는 뭐가 달라요?
야끼만두는 그거잖아. 떡, 떡볶이 안에 넣어서 먹는 거 아니야?
야끼만두는 저 떡볶이 이렇게 안 먹어봤어?
그게 그것도 아, 그건 튀김만
모르고 먹었죠.
그거 아 그럼 그거 한 열 개 추가시켜서 몇 번을 먹는데.
튀김만두겠다. 야끼만두 열 개를 먹는다고?
아 그럼요. 그거 먹으러 가요 저는. 전 떡볶이 안 먹고 <laughs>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갖고.
아, 그 야끼만두 많이 먹으면 다리가 길어지나? 아, 나도 먹을걸!
아 조금만 더 먹어.
<laughs> 안타깝다.
<laughs>
너도 야끼만두 많이 먹어.
네, 아시죠?
아, 네, 그래. 그 다음에 다음 노래로 넘어가서
야끼 만두 만두 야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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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끼 만두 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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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야끼
야, 이거 어때? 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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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끼, 만두, 만. 진짜 안 맞는다, 너랑 나랑.
예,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노래 모르시겠으면,
네, 좋아하시는 만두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노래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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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소리나 내셔도 돼요. 아무 소리나 하나 내봐요. 아무 소리. 이런 소리 되잖아요. 아, 아무 소리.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럼 아무 소리나 내시면 돼요. 아, 네네. 그 다음 노래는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어, 어, 네.
우리나라 말은 하나도 없지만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네.
자, 하나, 둘, 시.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 너 똑바로 해야지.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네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하 우짜짜짜짜짜짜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세 글자를 표해요. 닿을 수 없는 곳. 시작! Mio fratello. 한 번 더. Mio fratello. 마지막 mio fratello. 끝나는 거예요.
네. 네.
잘 못하셔도 돼요. 우리 잠깐 놀아볼까요? 네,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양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yeah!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다 같이 일어서!
하고 싶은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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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소리 질러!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아, 그래, 너도 건강, 너도 건강하고. 시작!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